여기 올코트 보시면 올코트 시합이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는 넓은 코트죠. 안녕하세요, 코리아 팀장 시크릿.
옐로우 초콜릿입니다.
네, 여기는 과천 관문체육공원에 위치한 농구 코트. 과천이 농구의 도시라고 들었어요. 들어봤어요?
아니요?
코트가 엄청 많더라고요. 근처에 되게 많아요. 여기를 첫 번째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메인 코트죠. 올코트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네, 이쪽도 올코트고요. 네, 그리고 사이드에 골대가 두 개, 연습 골대 두 개 있습니다. 제가 여기 코트 소개한 게 한 5년 전? 좀 꽤 됐어요.
네.
바닥 한번 보여주세요. 저는 우레탄에서 이 코트를 좋아합니다. 약간 광택 있게 코팅한 코트보다 이게 안 미끄럽더라고요, 오히려. 바운스는 충분히 훌륭하고요. 좋은데요? 너무 탕탕 튀기지 않고 이 정도 괜찮습니다. 멈춰지나? 오우, 조금 밀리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야외 코트에서 접지 훌륭하죠? 라이트 엄청 크네요. 저쪽에도 있고요. 그리고 저렇게 쉴 수 있는 벤치. 펜스 뭐 이 정도면 충분히 훌륭합니다. 라인도 정규 사이즈에 딱 맞게 잘 되어 있는 거 아닌가요? 아, 페인트 존이 조금 넓네요. 페인트 존이 조금 넓습니다. 프린 골대로 되어 있고요. 백보드 잘 먹는 스타일입니다. 탕 튀기는 골대 아니고 잘 먹습니다. 이 골대가 좀 좋았던 점이 림 뒤로 저렇게 펜스가 멀리 떨어져 있어서요. 제가 레이업하고 나서 이렇게 좀 부딪히는 부분 좀 있었잖아요. 근데 여기는 충분히 넓습니다. 농구 코트에 집중할 수 있게 이렇게 철조망으로 쫙 되어 있고요. 주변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. 겨울에는 조금 춥네요. 골대 높이를 좀 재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여기는 좀 낮은 것 같습니다. 골대 재는 남자 옐초. 높이는?
약 2m 94가 조금 넘는 것 같아요.
네, 94가 조금 넘습니다. 길거리 농구 골대.
3점슛 거리도 정규에 가깝죠. 여기 골대 한번 재어볼까요? 반대쪽 올코트의 골대도 한번 재어보겠습니다.
여기는 3m 2가 조금 넘습니다.
네, 3m 2 정도. 여기도 한번 재주세요.
3m 1 3m 1 정도 됩니다.
여기 올코트 보시면 올코트 시합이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는 넓은 코트죠. 사이드라인도 넓고요. 하프에서 거리가 충분합니다. 두 번째 코트 바로 있죠. 이곳 코트는 제가 강좌를 상당히 많이 찍었어요. 여러분들도 많이 봤죠? 짜잔. 여기는 말로만 설명드릴게요. 일단 바닥 코트는 우레탄이지만 조금 하드합니다. 맞죠? 한번 밟아보세요.
네.
아까 거기보다는 좀 하드한 편이고요. 그리고 바닥이 미끄럽습니다. 3점 슛 진짜 멀어요. 맞죠?
네, 너무 멀어요.
자유투도 먼 것 같습니다. 여기 골대 높이가 3m 4였어요. 맞죠?
네, 그 정도로 기억합니다.
아야! 아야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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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코트는 상당히 넓습니다. 여기도 라이트 있고요. 라이트 있죠? 저기도 있고. 올코트 넓고요. 야간 조명 이용 안내. 조명이 필요하신 분은 아까 그 코트로 가셔야 됩니다. 밤에는 사용이 어렵습니다. 여기 골대 높이는 3m 2cm였어요. 3m 2cm고 둘 다 스프링 골대인데요. 여기는 좀 흔들림이 살짝 있는데 저기는 정말 나사를 꽉 조여놨는지 움직임이 없습니다. 철조망 아까보다 좀 더 높죠? 혼자 연습하기는 좋을 코트인 것 같아요. 여름에 강좌 잘 찍었었죠. 갑시다. Here we go. 과천 관문체육공원을 지나서 밑으로 내려가면 또 코트가 있습니다. 저기 스타벅스도 있고 성당도 있죠. 조금 내려오니까 과천 중앙공원 코트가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있네요. 플라스틱 코트로 되어 있는 코트고요. 올 코트가 조금 짧습니다. 바닥 바운스는 조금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약간 엇박자로 조금 튀기는 감이 살짝 있어요. 스프링 림으로 되어 있고요. 오, 백보드 잘 먹어요. 자유투 라인이 조금 짧은 것 같습니다. 조금 짧죠? 3점슛도 좀 짧네요. 그물 들어가는 소리가 마음에 드는데요. 펜스 잘 되어 있는데요. 엔드라인이 여기 좀 조심해서 하셨으면 좋겠고요. 이 정도면 뭐 동네에서 훌륭한 코트인 것 같습니다. 맞죠?
네.
철조망으로 다 되어 있네요, 이쪽 과천은. 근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골대가 좀 앞으로 솟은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. 맞죠? 여기까지. 대망의 마지막은 에어드리 코트 기억나세요? 과천 에어드리 공원에 있던 저기 놀이터 뒤에 있습니다. 골대 높이는 둘 다 3m 5 정규림이었고요. 바닥은 플라스틱이었습니다. 근데 조금 미끄러웠어요. 옐초가 넘어졌던 장면 기억나시나요?
네.
그리고 올코트는 좀 짧습니다. 그래서 슈팅 연습하거나 반코트 하기에 좋은 코트고요. 제가 뒤에 예전 영상 참고하시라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보시죠.